창세기 일 장 이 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그 땅은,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하늘들과 땅이 하나로 결합된 결론에 이르는 그러한 창조를 하셨는데 그 창조에 이르기 전에의 땅의 상태는 어떠했는가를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하늘과 땅이 하나로 결합되기 이전에 땅의 상태는 어땠습니까? 일 장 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번역이 잘못되어 있는 겁니다. 이런 엉터리 내용이 어디 있어요? 이거를 바로 개념정리해서 바로 잡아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왜곡되어 있으면 말씀의 진리이기 때문에 진리가 바로 세워질 수 없는 겁니다. 이거를 다시 말씀을 드리면 하늘과 땅이 하나로 결합되기 그 이전에 땅의 상태는 어땠느냐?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아니라 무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무지의 얼굴들이, 깊음이라고 하는 말은 무저갱을 말하는 겁니다. 무저갱의 얼굴로 가두고 있는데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의 영은 무저갱의 옥으로 가두고 있는 혼돈과 공허와 어둠이라고 하는 이 얼굴들을 품으셨다 그 말이에요. 달기 알을 품듯 품으셨다 그 말이에요. 달기 알을 품는 게 무슨 얘기입니까? 병아리로 부화되기 위해서 품는 거예요. 인간의 무저갱의 마음 땅을 왜 품고 계십니까? 바로 무저갱의 마음 땅을 하나님의 성령께서 품으셔야 인간 마음 땅에 하늘들이 잉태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늘들이 나아져야 되는 거예요. 하늘들을 낳기 위해서 인간 무저갱의 마음 땅을 지금 하나님이 품으셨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이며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양육해 나가시는 과정을 똑바로 우리가 꿰뚫지 못한다고 하면 성경 말씀을 잘못하면 하나의 소설책과 같이 읽고 지나가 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존재에 초점을 두고 이 말씀을 존재에 의하여 존재가 진행되고 존재로서 완성되는 하나님의 의도라는 것을 먼저 꿰뚫지 못한다고 하면 인간은 마음 땅에 무저갱의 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갇혀 있는지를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무저갱이 바로 지옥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이 세상에 목숨을, 목숨이 죽고 나면은 천국에 간다. 그리고 이 목숨이 죽으면 지옥에 간다. 천국과 지옥 개념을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극단적으로 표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살기 괴롭고 정말 고난의 연속선상에서 있는 이 고난의 이 삶을 빨리 죽으면 천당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식이라면 왜 이런 식으로 오해를 하는 겁니까? 바로 인간의 마음 땅이 지금 지옥에 갇혀 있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 마음 땅이 무저갱 옥에 갇혀 있는 상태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신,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성령이 내 마음 땅을 품어주셔야 하늘이 태동된다는 사실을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오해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내 마음 땅은 무저갱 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이 옥에서 나오는 게 구원이에요. 이 옥에서 나오는 것이 애굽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 옥에서 나오는 것이 하늘과 땅이 하나로 결합되는 겁니다. 이 결론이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이 결론이 바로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무저갱 옥에서 나와야 되는 것이고, 내가 이 무저갱 옥에 갇혀 있다는 현실을 직시하셔야 그때부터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은 시작이 내 마음 땅 안에서 되어 나가는 겁니다. 똑바르게 흑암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개념 정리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지식의 빛을 모르는 것이고, 하나님의 의도한 바를 모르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하나로 결합되려고 하는 나를 향하신 원대한 계획을 세우시고 오늘도 양육해 나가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인식을 하지 못하면 하나님을 우리는 우상화 시켜서 창조주 하나님을 전락시켜버리는 어리석은 우를 범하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아멘.